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식품업계 친구들이 기다리는 기업 빙그레 채용 공고가 떴습니다. 빙그레가 굉장히 이미지가 좋아요. 아무래도 업계에서 이제 막강한 기업이다 보니까 회사 분위기도 좋고 급여도 상당히 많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들려와서 인기가 있는 기업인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원래 이제 문과 친구들이 국내 영업, 영업관리 이런 부서에 지원을 많이 하는데 작년 하반기부터 글로벌 직무를 뽑더니 올해 상반기에 또 아예 안 뜨더니 이번에는 또 국내 영업이나 영업관리 직무가 없어요. 너무 아쉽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맞춤형 직무를 노려서 넣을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이십오 년이 정말 힘든 시즌이에요. 대체 왜 취업이 역대급으로 힘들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위에 영상 링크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대체 내 스펙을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명확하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상담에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빙그레 어떤 기업일까요? 저도 바나나 우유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나는데, 빙그레는 업력 오십육 년 차예요. 굉장히 오래됐죠. 아이스크림 및 빙과류, 그리고 냉동과 냉장의 생산과 유통망을 확보하고 있고, 아이스크림 사업과 우유 및 발효유 사업을 통해서 포트폴리오를 확실하게 하고 있죠. 이제 사업 부문은 아이스크림, 유제품, 음료, 스낵, 디저트, 건강기능식품 등이 있고요. 저희 학생들이 계속해서 합격 소식을 만든 반가운 기업인데 상반기에 안 떠서 굉장히 좀 아쉬웠고, 하반기에 직무 내용도 많이 아쉬워요. 아무튼 꼭 열심히 지원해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번에 직무가 마케팅인데 작년 하반기에는 제가 마케팅 직무로 애들 합격을 많이 시켰는데 이번에는 패키징 쪽이에요. <laughs> 그래서 패키징부터 사실 마케팅이 들어가는 게 맞죠. 그래서 제품 용기 설계 이런 공대 쪽 전공이고요. 관리 쪽은 광고 기업PR, 포트폴리오 제출, 영어 능통자 오 대. 문과 쪽은 이 직무밖에 없어요. 근데 애초에 광고 기업피알이라는 게 많이 뽑을 직무도 아니죠. 좀 안타깝고 연구, 생산 이렇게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소서 항목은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다들 경험 항목이잖아요. 이번에 경험 항목은 두 종류가 있어요. 직무 역량 항목이 있고 스토리적인 항목이 있는데, 일단은 일 번 같은 건 명확하게 스토리적인 항목, 이 번 같은 거는 직무 역량 항목, 그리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적인 항목을 써도 되고 직무 역량을 써도 되는데, 원래 한 채용 공고에 직무 역량 항목은 하나만 있는 거예요. 두 개를 쓰면은 그걸 다 풀어낼 이유가 없어요. 그걸 구분하는 것도 아닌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삼 번 항목부터 저는 스토리텔링으로 가는 게 여러분들이 더 편할 거라 생각이 들고, 자, 직무 역량 항목과 스토리텔링 항목의 명확한 구분법은 제가 위에 드리는 영상 링크 보시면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항목은 인재상에 비춰볼 때 어떤 유형의 인재라 생각하는지 구체적인 사례인데요. 빙그레 인재상이 크리에이티브, 패션, 챌린지인데, 그렇다면은 저희 꽃보다 취업 학생들 마스터자소 기준으로는 패션이나 챌린지를 선택해서 성장 과정이나 힘들었던 경험을 쓰면은 괜찮겠죠. 그렇게 쓰는 건데, 사실 스토리텔링 항목은 구조가 명확해요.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문제점이 굉장히 흡입력이 있고 임팩트가 있어야지 글을 끝까지 읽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화, 드라마, 웹툰 이런 거 볼 때 주인공한테 어떤 문제점이 생겼을 때 그때부터 궁금해서 계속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내가 이걸 해결하기 어떻게 했는지 이제 해결 과정을 풀어내시면 되는데, 자, 만약에 패션이라고 한다면은 빙그레 인재상 중 패션, 최선을 다하는 열정이라는 항목이 저와 가장 부합한다 생각합니다. 관련하여 라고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래 만들었던 관련된 항목을 붙여넣으면 되겠죠. 자, 두 번째 항목, 지원 직무에 대한 지원자님의 경쟁력을 기술하는 건데 이거는 직무 역량 항목을 타이트하게 풀어내는 거고요. 일단 팔백 자 할 때는 두 가지 정도 소제목 구분해서 쓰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직무 경험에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인턴이나 중고신입 같은 업무 경험이 있고, 그 다음에 관련 프로젝트 경험, 관련 대외활동, 또는 뭐 협상력, 데이터 역량 그런 거 등등이 있겠죠. 메인이 되어야 할 건 직무 경험이에요. 인턴이나 중고신입에서 여러분들이 직무 경험을 비중을 둬서 쓰고, 그리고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하나 정도 더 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원자님이 이루어낸 가장 뛰어난 성과, 이것도 스토리텔링 항목인데 이거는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성장 과정이나 아니면 뭐 장점의 추진력 이런 거 두 개 중에 하나가 성과를 낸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중에 나한테 맞는 걸 쓰시면 돼서, 자, 여러분 오늘 빙그레 채용 공고를 같이 봤는데 빙그레가 여러분들이 빙그레 웃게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회를 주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